안녕하세요. 자가격리 오 일차 지내고 있는 접니다. 오늘 말씀드릴 거는 첫 번째는 이제 자가격리자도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있는지, 그리고 두 번째는 푸라닭 기프티콘 사용 방법인데요. 일단 첫 번째로 배달 음식 시킬 수 있습니다. 다만 이제 먼저, 어, 배달해 주시는 분에게 자가격리 중 밀접 접촉자인데 자가격리하고 있습니다. 문 앞에 더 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기프티콘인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 기프티콘이 있어서 사용했는데, 어, 전화를 해서 푸라, 근처 푸라닭에 전화를 한 다음에 이제 기프티콘 번호를 불러주시면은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접촉이 안 되기 때문에 배달료가 나오는 부분에서는 혹시 계좌번호 주시면 안 되겠냐고 물어보시면은 계좌번호를 보내줘서 거기에 이제 입금 금액이랑 계좌번호 알려주셔서 거기에 입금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. 배달 음식이 아무리 문 앞에 있더라도 저처럼 빌라에 사시는 분들은 꼭 마스크를 착용하고 배달 음식을 받아오면 됩니다. 저는 이제 배달이 온 것 같아서 갔다 오겠습니다. 푸라닭. 일단 자가격리 중에서도 치킨이나 피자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드세요. 자가격리 안 그래도 스트레스 받는데 이것도 못 먹으면 스트레스 더 심해질 것 같더라고요. 사, 어? 아! 나 사이다 달라 했는데? <laughs> 그리고 치킨 뭐 고추마늘 소스, 그리고 치킨. 아, 오랜만에 맡아요 치킨 냄새. 아, 여기도 이렇게 기프티콘 결제 완료. 이렇게 시키시면 됩니다. 한번 치킨을 뜯으러 가볼까요? 치킨은 꼭 드세요. 소스에 푹 찍어서.
짠. 그러면 치킨 맛있게 드세요. 자가격리 화이팅!